안녕하세요. 권미란입니다. 배터리주가 비상할 때까지 배터리 위클리는 계속됩니다. 주간 기준 배터리주 동향과 뉴스를 체크하는 위클리 배터리 뉴스. 자, 먼저 배터리 팔 대 종목의 외국인 지분율 시월 이일 수요일 종가 기준과 공매도 잔고 비중 구월 이십칠일 금요일 종가 기준 살펴볼게요. LG에너지솔루션 외국인 사 점 구칠 퍼센트 지분율, 영 점 육팔 퍼센트 공매도 잔고 비중이고요. 포스코홀딩스 이십팔 점 구육 퍼센트 외국인 지분, 영 점 삼구 퍼센트 공매도 잔고, 포스코퓨처엠 외국인 구 점 오사 퍼센트 지분, 공매도 잔고 비중 삼 점 사구 퍼센트로 코스피 공매도 잔고 이 위고요. LG화학 삼십오 점 삼칠 퍼센트 외국인이 갖고 있습니다. 공매도는 영 점 영사 퍼센트. 에코프로비엠 십 점 오일 퍼센트 외국인 지분율 전주보다 약간 늘었고요. 공매도 잔고 비중이 사 퍼센트로 조금 변화한 게 있다면 코스닥 공매도 잔고 삼 위로 내려섰습니다. 에코프로 외국인 비중 십구 점 사 퍼센트 비율, 공매도 잔고 비중 사 점 영칠 퍼센트로 코스닥 공매도 잔고 이 위, 참고로 일 위는 셀리버리라는 바이오주고요. 나노신소재 외국인 지분 팔 점 일육 퍼센트, 공매도 잔고 비중 일 점 오육 퍼센트, SK이노베이션 외국인 비중 이십이 점 팔이 퍼센트로 전주 대비 꽤 크게 높아졌습니다. 공매도 잔고 비중 영 점 영구 퍼센트, 금양 십 점 사이 퍼센트로 좀 줄었다가 외국인 비중이 다시 늘었네요. 일 점 일구 퍼센트 공매도 잔고 비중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간 배터리 관련 뉴스 가운데 베스트 파이브 꼽아보겠습니다. 먼저 오 위는 SK온 일조 유상증자 찍고 흑자 전환 앞당긴다입니다. SK이노베이션의 배터리 자회사인 SK온이 일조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통해 흑자 전환을 노립니다. 재계에 따르면 지난 이 일 공시를 통해 SK온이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SK온은 보통주 천팔백삼만 천삼백삼십칠 주를 한 주당 오만 오천사백오십구 원에 발행해서 일조 원을 확보합니다. 재계에서는 SK온의 이번 자금 조달로 회사의 자금 상황이 개선될 것이라고 기대했는데요. 에스케이그룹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서 배터리 사업을 물적 분할해 SK온을 설립했지만 창사 이래 십일 분기 연속 적자가 누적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이 분기 영업적자는 사천육백일억 원으로 역대 최대치였는데요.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의 생산세액공제를 천백십구억 원을 받았지만 손실폭이 커지고 있어 우려를 자아냈습니다. 후발주자로서 SK온이 전기차용 배터리에 적극적으로 투자를 나서게 되면서 차입금이 빠르게 늘었죠. SK온은 지난해 육조 칠천팔백육십구억 원을 설비 투자에 투입했고 올해도 칠조 오천억 원을 쏟아붓습니다.
이에 따라 에스케이온의 금융비용은 올 상반기 천육백구십구억 원으로 지난해 구백십칠억 원 대비 크게 늘었습니다. 이자 비용 등 재무 부담에다 전기차 캐즘으로 공장 가동률이 하락하는 등 고정비 부담이 늘자 흑자 전환은 계속 지연되고 있는데요. 에스케이온은 이번 유상증자로 자금줄에 숨통이 트이며 하반기 공장 가동률을 높이면서 분기 흑자 전환을 노리고 있습니다. 한편 에스케이온은 각형 배터리 양산 소식도 내놨는데 그간 파우치형 배터리만 생산해 오다가 품목 다변화를 꾀한 거고요. 중국 지리그룹 공급이 유력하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에스케이온은 서산 이 공장에 각형 배터리 생산 라인 두 개를 구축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각형 배터리는 단어 그대로 사각형으로 된 알루미늄 케이스 안에 양극과 음극을 구현한 제품을 뜻하며 외부 충격에 강해 파우치형보다 안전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요. 최근 완성차 업체 수요가 커지고 있다고 하네요. 다만 파우치형, 원통형 대비해서 무겁고 에너지 밀도가 떨어져 주행거리는 짧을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사 위는 금양입니다. 한국거래소가 금양에 대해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예고를 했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번 조처는 지난해 오월 몽골 광산개발업체 몽나의 지분 취득을 위해 체결한 양해각서와 관련해 금양이 몽골 광산의 실적 추정치를 부풀렸다는 논란에 따른 것입니다. 금양은 지난달 이십칠일 몽골 광산의 올해 매출과 영업이익 전망치를 각각 사천이십사억 원에서 육십육억 원으로, 천육백십억 원에서 십삼억 원으로 대폭 하향 조정했습니다. 정정된 매출과 영업이익 추정치가 기존 대비 각각 일 점 사 퍼센트, 영 점 팔 퍼센트 수준으로 터무니없이 낮아지자 최초 공시가 허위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이에 대해 거래소가 조사에 나섰고 지난 이일 장 마감 이후 조처했는데요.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되면 벌금과 제재금이 부과되고 벌점이 누적되면 관리 종목으로 지정될 수 있습니다. 관리 종목 지정 이후에도 유사 사례가 재발하면 상장 폐지 실질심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금양은 지난해 오월에도 자사주 처분 계획 발표를 지연 공시한 이유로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된 바가 있는데요. 한편 금양은 몽골 리튬 광산 생산 실적 전망을 대폭 축소했던 지난 구월 이십칠일 사천오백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 계획도 발표했는데요. 천억 원은 차입금 상환, 삼천오백억 원은 부산 기장 이차 전지 공장 건설과 설비 투자에 사용할 계획입니다. 금양은 올해 상반기 백팔십일억 원의 영업 손실을 기록했으며 일 년 내 상환이 필요한 유동부채는 칠천구백이십사억 원으로 육 개월 만에 삼천팔백십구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다음은 삼 위 K배터리 게임체인저 건식공정 개발 속도 중국 압도할 것입니다. 업계에 따르면 삼성 에스디아이는 최근 충남 천안에 드라이 이브이라는 이름의 국내 최초 건식공정 파일럿 라인을 구축하고 시험 생산을 시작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올해 사 분기 충북 오창 에너지 플랜트의 파일럿 라인을 구축할 계획이며 상용화 시점은 이천이십팔 년으로 잡았습니다. 에스케이온은 미국 배터리 제조 장비 업체 사쿠와 공동 개발 계약을 맺고 기술을 개발 중입니다. 국내 배터리 업계가 게임 체인저로 평가받는 건식공정 상용화의 속도를 내며 미래 경쟁력 확보에 나섰는데요. 건식공정은 양극과 음극을 만드는 전극 공정에서 활물질을 고체 파우더로 만들어 금속 극판에 코팅하는 방식입니다. 건식공정은 습식공정 대비 전극 제조 비용을 십칠 퍼센트에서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절감할 수 있으며 엔씨엠 배터리가 엘에프피 배터리 가격 수준 혹은 그 이하로 낮아질 수 있는 핵심 공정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또한 습식 공정과 비교해 에너지 밀도를 높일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국내 배터리셀 기업들은 건식 공정 기술이 완성되면 배터리 가격 경쟁력을 한층 강화해 chasm을 조기에 극복하고 시장 기-, 지배력을 키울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이 위는 퓨즈처럼 화재 차단, 엘지화학 배터리 열폭주 억제 실마리 찾아입니다. 엘지화학이 퓨즈처럼 온도가 오르면 전기 흐름을 차단해 전기차 배터리 화재를 초기에 막을 수 있는 신소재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엘지화학은 기반기술연구소 연구팀이 열폭주를 억제하는 온도 반응성 열폭주 억제 소재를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연구 성과는 세계적인 학술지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즈 구월호 온라인 게재됐는데요. 엘지화학은 이민아 포항공대 배터리공학과 교수 연구팀과 공동 연구를 통해 소재 해석을 진행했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안전성 검증에 참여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에 개발한 열폭주 억제 소재는 온도에 따라 전기 저항이 변하는 복합물질로 온도가 오르는 초기 단계의 전기 흐름을 차단하는 퓨즈 역할을 합니다. 연구팀은 열폭주 억제 소재를 배터리 양극층과 집전체 사이에 머리카락 백분의 일 수준의 두께의 얇은 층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이종구 엘지화학 씨티오는 양산 공정까지 빠른 시일 내에 제품에 적용할 수 있는 가시적인 연구 성과라며 고객이 안전하게 전기차를 이용할 수 있도록 안전성 강화 기술을 고도화하고 배터리 시장 경쟁력 강화에 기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일 위는 구월 연기금 장바구니 살펴보니 이차전지, 화학사고, 금융, 바이오 덜고입니다. 국내 증시 큰손으로 통하는 연기금이 지난 구월에 이차전지와 화학업종의 투자 비중을 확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올해 주가가 급등했었던 금융과 바이오에 대한 투자는 줄이는 등 포트폴리오 조정에 나섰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지난 구월 연기금의 순매수 상위 열 개 종목 중 여섯 개 종목은 이차전지와 화학업종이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기간 연기금은 엘지에너지솔루션을 천구백삼십이억 원 순매수해 국내 증시에서 가장 많이 사들였습니다. 이어 엘지화학이 팔백칠십육억 원으로 삼 위, 포스코홀딩스가 팔백사십삼억 원으로 사 위, 삼성 에스디아이 오백사십오억 원으로 오 위, 포스코퓨처엠 사백구십일억 원으로 육 위, SK이노베이션 삼백구십칠억 원으로 팔 위, 이렇게 순매수했는데요. 낙폭과대 인식에다 전기차 수요 회복 기대감이 더해져 이차전지 순매수세로 이어졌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미국 기준금리 인하와 독일 전기차 보조금 부활 검토 등 업황 회복 조짐이 나와 침체 터널에 갇혀있던 이차전지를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졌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배터리주가 비상할 때까지 배터리 위클리는 계속됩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뵐게요.